내 운이 되고 나한테 희망이 되고 또한 앞길이 열릴 수 있는 그런 게 되는데, 생각 외로 아까 얘기했듯이 이게 뭐지? 이게 운이야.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요번에는요, 대운이 뭔가요?
누구나 다 오는 운. 근데 모르고 놓치는 운.
아,
지나가고 나면 저 돈이 내 돈, 저 사람이 내 사람, 저 집이 내 집인데. 근데 왜 앞에 와 있는 걸 잘 모를까? 자, 대운은 10년 주기로 다 돌거든.
네.
대운 자체는 10년 주기로 다 도는데, 대운은 다른 거 없어. 그 징조 들어오는 거. 아, 이 운이 눈에 안 보이니까 사람들은 선생님 운이 안 보이는데 어떻게 알아요? 느낌. 그거를 알려줄 수 있는 거는 본인 입에서 나오는 말이 있어.
네네네.
귀인을 만나는 것도 나한테 대운이고, 금전에서 열려도 내 대운이잖아.
예.
그걸 어떻게 잡느냐? 근심 걱정 때문에 운이 들어와도 잘 모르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럴수록 조금만 마음을 가라앉혀서 조금 넓게 보고 조금 안정적으로 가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나한테 내 입에서 이게 뭐지?
네.
이 사람이 왜 나한테 이렇게 이런 말들이 보는 입에서 나올 때가 있어.
네네.
그게 운이거든. 아유, 별거 아니겠지 뭐. 아유, 그냥 그렇지 뭐. 이래갖고 넘어가다 보니까 그걸 다 놓쳐버리는 거거든.
그냥,
그걸 잡으면 내 운이 되고 나한테 희망이 되고 또한 앞길이 열릴 수 있는 그런 게 되는데, 사람들이 그래 밤새도록 저승사자가 쫓아다니면서 확 괴롭힌대. 그 낭떠러지 떨어 죽었어.
네.
선생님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 끝까지 안 쫓아왔잖아 저승사자가. 그럼 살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반전되는 운일 수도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본인들이 꿈을 꾸고 본인들이 해석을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어느 정도 와서 모르면 물어보고 운을 잡을 수 있는 것도 본인들 운이고, 지금은 그래 대운은 내가 할 수 있다, 또한 이루어질 수 있다.
예.
자꾸 주문을 해야 돼. 사람들은 맨날 추워 죽겠다, 더워 죽겠다, 배고파 죽겠다, 힘들어 죽겠다. 단 한 번도 먹고 살만하다, 내가 너무 기분이 좋다, 이런 게 별로 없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나쁜 운이 밀려나가고 좋은 운이 들어와야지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마음속에 아, 나는 할 수 있어.
예.
그래, 분명히 내일은 좋아질 거야. 자꾸 주문을 외우다 보면 어느 순간에 그런 운 자체가 들어오는 게 생각 외로 아까 얘기했듯이 이게 뭐지? 이게 운이야. 내가 정말 간절하면 분명히 운은 나한테 맞아떨어지고 이루어진다고 나는 보거든. 그래서 항상 사람들한테 좋은 말 또한 좋은 생각을 많이 하셔라. 그러면 자식도 신랑도 와이프도 집도 다들 어느 정도 편안해지면 운 자체는 집에서 들어오는 거는 정말 좋은 기운만 들어오는 거. 그게 대운이라고 보는 거지. 금전운이 빵 터져준다면 얼마나 더 좋겠냐마는 그러다 보면 터져주는 거예요.
그것도 좋죠. 어,
힘들어질수록 더 간절해지니까 그게 그때 운이 또 움직여지거든.
네.
사람은 죽으라는 법은 없거든. 어느 정도 운은 나는 열린다고 봐요. 그러니까 항상 좋은 마음에 좋은 생각에 그것만 열심히 주문을 본인 스스로, 나는 법당에서 향을 하나 키워놓고 기도를 하시면 본인들 지극정성이지.
네.
물론 무당들이 같이 빌어주고 하면 더 빨아지니까 오시는 거지만 본인들 알아서 하는 게 제일 좋다고 보고, 운은 주기적으로다가 충분히 들어오는 거. 좋은 운은 인생에 뭐 세 번 기회가 온다? 아니에요. 수시로 들어와요. 내가 조금 힘들 때, 아, 이럴 때는 조금만 쉬어가자. 그러면서 마음 내려놓으면 분명히 좋은 운은 따라 들어온다고 봐요.
그거를 정확하게 판단하기 위해서 선생님하고 상담을 꼭 해보시는 걸 권유드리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요.
선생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함께 할게요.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